2016년 한 여성과 남성은 생일 파티를 인스타그램에 게시하기 위해 화려한 미러 볼, 고급스러워 보이는 목걸이, 셔츠를 구매했습니다. 여자는 사진에 예쁘게 나오기 위해 다이어트도 열심히 했습니다. 2019년 한 여성은 운동할 때 입을 편안한 레깅스와 운동화를 구매했습니다. 착용감이 편해서 여자는 매우 만족했습니다. 앞에 2016년과 2019년 사람들의 소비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답은 트렌드 키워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매해 연말 이듬해 사회 흐름을 관통할 키워드를 제시하는 김난도 교수의 트렌드 코리아는 2019년에 돼지띠의 해를 맞아 다 함께 돼지 꿈을 꾸라는 의미의 피기 드림 트렌드 키워드를 발표했습니다. P. 콘셉트를 연출하라. G. 세포마켓. G. 요즘 옛날 뉴트로. G. PL 환경시대. Y. 감정대리인 내 마음을 부탁해. D. 데이터 intelligence. R. 공간의 재탄생 카멜레존. E. 밀레니얼 가족. A. 그곳만이 내 세상 나나랜드. M. 매너 소비자. 전체적으로 친환경 소비에 대한 필요성과 개인의 개성과 행복이 중요시되는 트렌드 흐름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 영상에서도 다뤘던 나나랜드는 자신만의 관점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는 점에서 개인의 개성과 행복을 추구하는 트렌드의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9년의 소비 사례 역시 나나랜드의 한 예입니다. 그렇다면 2016년의 사례는 어떤 경우일까요? 2016년의 소비 사례는 2016년 트렌드 키워드 중 하나인 있어빌리티의 한 예입니다. 있어빌리티란 있다와 능력을 뜻하는 영단어 어빌리티가 결합한 2016년 신조어로 자원이 충분치 않고 정식이 아니더라도 무언가 대단히 있어 보이는 능력입니다. 있어빌리티가 등장한 배경은 누구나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SNS 등장의 역할이 컸습니다. 있어빌리티에서 소비는 남에게 있어 보이기 위해 물건을 구매하고 꾸미는 것입니다. 반면 나나랜드의 경우 그 어느 시선도 신경 쓰지 않고 정말 자신만을 위한 소비 활동을 합니다. 날씬한 몸매가 아니더라도 스키니진, 레깅스 등을 입는데 아무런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저 내가 편하고 입고 싶다면 그만입니다. 나나랜드와 있어빌리티의 차이는 한마디로 무엇일까요? 바로 자존감의 기준입니다. 있어빌리티와 나나랜드 모두 사람들이 각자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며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있어빌리티에 있어 자존감은 남의 시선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눈을 의식하며 자신을 더 있어 보이게 만들면서 만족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나 2019년 나나랜드의 경우 자존감은 온전히 나 자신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온전히 자신의 관점으로 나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있어빌리티에서 나나랜드로 자존감의 기준은 변화해 왔을까요? 그 과정은 2016년부터 2019년 사이의 키워드를 통해 유추할 수 있습니다. 2016년 있어빌리티에 이어 2017년에 자존감과 관련된 키워드는 현재의 행복을 위해서 무모할지라도 도전하며 살아가는 욜로 라이프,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1인 소비 생활을 즐기는 일코노미입니다. 이 키워드로 인해 2017년은 time commerce, 혼술, 혼밥 소비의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두 키워드를 통해 2017년을 기점으로 자존감을 가지는 데 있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2018년 트렌드 키워드 중 자존감과 관련된 키워드는 작지만 확실한 나만의 행복 소확행, 직장이 나의 전부가 될 수 없다 라고 외치며 적당히 벌면서 잘 살기를 희망하는 워라벨, 세상의 주변에서 나를 외치다, 즉 자존감입니다. 이를 통해 2018년부터 자존감의 기준이 완벽하게 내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9년 사람들의 자존감의 기준에 대한 여정 끝에 나나랜드를 탄생시킵니다. 2018년 소확행, 워라벨, 자존감 등의 키워드를 확장시켜 나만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고 타인의 라이프스타일 역시 존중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있어빌리티와 같이 남의 시선으로부터 만족감을 찾는 것이 아닌 진정 자신을 위한 기준에 따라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이처럼 나나랜드는 2016년부터 이어진 나만을 위한 자존감의 종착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진정한 자존감의 의미를 찾는 과정에서 다양한 트렌드를 탄생시켰고
이 과정에서 성별, 연령별로 존재했던 고정관념들을 부수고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을 나누지 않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젠더 뉴트럴이 그중 하나입니다. 소비시장에서도 성별을 구분하여 팔지 않는 genderless 상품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40대, 50대 중년의 아이돌 문화 소비, 중년 그루밍족의 등장을 통해 각 나이대의 소비 고정관념 역시 붕괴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없던 수요를 생산한 것이 아닌 소비자들이 기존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보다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표현하고 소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존감의 확립을 통해 개인의 소비에 있어 자유를 보장하는 나나랜드는 수요층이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그 맥락을 계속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